자기야, 우리 광주에 가면 게임 한번 해볼까?
그래, 그래.
야, 내가 먼저 해볼게.
어?
광주에 가면 송정역도 있고
송정역도 있고 고로케 삼촌도 있고.
고로케 아, 잠깐만, 그건 반칙이지. 아, 그런 맛집을 말하면 어떻게 이야기하니까 먹고 싶잖아.
에이, 그럴 줄 알고 내가 주문해뒀지.
뭐야, 우리 자기 최고.
아따, 광주 하면 고로케, 고로케 하면 송정역시장 고로케 삼촌이 최고지.
아따, 그래요?
역시 확실히 노련미가 느껴지는 게 별론데요.
잠깐만, 어디가?
살짝 별로였어요. 성대를 좀 긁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인생은 비극인 줄 알았는데 고로케 삼촌 고로케 5종 세트였어.
어?
그러면은 그 뒤에 아내분이 고로케는 고로케 삼촌 5종 세트, 고로케가 5개야.
예.
오케이, 그러면 대표님이 마지막에
레디.
아따, 내 인생은 비극인 줄 알았는데 고로케 삼촌 고로케 5종 세트였어요.
고로케는 고로케 삼촌 5종 세트. 야야!
고로케 삼촌 5종 세트로 진행시켜!
훨씬 낫다.
나왔어요. 요거 나왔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뉴스에도 나온다. 됐어요. 이거 뉴스.